할렐루야. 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우리 사사기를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up and down 하는 모습을 많이 보죠. 아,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 물론 부정적으로만 우리가 생각하면 야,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냐 이럴 수 있지만은 또 긍정적인 면을 한번 생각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라. 또 좀 평안해지면 또, 또 타락하고, 그래서 또 하나님이 저기 어, 힘, 징계 오면 또 하나님 부르짖고, 우리가 어, 부정적인 면을 생각하면 어떻게 인간이 그럴 수 있냐 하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긍정적인 면을 본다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 찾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내 보내주셨어요. 사사들을 보냈다고요. 여러분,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고요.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 주는 큰 은혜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부르짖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 가나안의 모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했는데 일, 가나안의 전, 에, 다 다스리지 못한 남겨둔 민족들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얘기를 합니다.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사람을 남겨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려고 했다. 시험하려고 했다. 테스트하려고 했다. 그래서 얼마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을 알기 위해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가나안 거민들을 일부 남겨뒀고, 남겨진 그 가나안의 일부 거민들이 계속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그럴 때마다 울부짖고 울부짖을 때마다 사사들을 보내서 다스리고 평안한 시간을 주었고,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참 어려움을 통해서 보고 싶은 것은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가를 알기를 원하셔요. 알기를, 보여주기를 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참 이스라엘 가나안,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가나안 백성을 남겨두신 그 이유였다고요. 삼, 삼 편, 삼 장, 사사기 삼 장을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드리고 싶고 나누고 싶은 것은 뭐냐면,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는데 특히 오늘은 에훗과 삼갈을, 삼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훗은 여러분 왼손잡이라고 그랬거든요. 왼손잡이. 근데 에훗이 누구냐, 어떤 지파의 사람이냐면 베냐민 사람이라. 베냐민. 베냐민 사람이라고 한다면 베냐민 것이 오른손의 아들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 왼, 뭐 저희 때도 왼손으로 글 쓰고 왼손으로 밥 먹으면은 부모님에게 상당히 야단 맞았고요. 좀, 에, 좀 disadvantage가 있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 당시 베냐민의 지파 가운데, 그러니까 다 오른손의 아들들, 오른손이라는 것은 능력을 얘기하기도 하지만요. 근데 그 오른손의 아들들의 지파 중에서 왼손잡이가 나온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왼손잡이라고 했지만은 원문을 보면은요, 오른손을 못 쓰는 사람이에요. 오른손을 못 쓰는다. 여러분, 전쟁에 나가는 군인이 오른손을 못 쓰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disadvantage가 있어요. 얼마나 약점이 있어요. 그 사람을 들어서 강하게 만드신 거예요. 이기게 한 거예요. 그를 통해서 모압 민족을, 군인을 이긴 거예요. 에훗을 통해서요. 여러분, 삼갈을 보세요. 또 삼갈. 삼갈은요, 오늘 보니까 삼갈을 보니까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블레셋이라는 게 굉장히 거친 사람들입니다. 해양을 넘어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와일드해요. 블레셋 사람들이. 소 모는 막대기로 이겼대요. 아무것도 아닌 사람, 군인도 아니에요, 이 사람. 훈련받은 사람도 아니라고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에훗과 같이 약점이 많은 우리 인생들을 강하게 만들어 주셔요. 삼갈같이 아무 준비도 안 된 사람들, 소모, 소모는 그 막대기, 그걸로 전쟁을 이기게 하신다니까요. 약한 자를 강하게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에훗과 삼갈 같은 존재예요.
전쟁하기에는 너무 약점이 많고 훈련도 안 돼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부르시고 그런 나를 들어서 강하게 복음에 강한 사람으로 삼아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서 증거되고 나타날 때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그 인생이 능력 있는 인생이고 귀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에훗을 통해서 만 명을 죽여, 만 명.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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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이나 되는 전쟁입니까? 그만큼 강하고 정말로 힘센 하나님의 손이 함께하니까 지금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에훗을 통해서 만 명의 모압 사람을 물리쳤던 것처럼 하나님은 연약하고 참 약점이 많은 나지만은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함께할 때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에훗과 같은, 또 소모는, 소모는 막대기, 아무것도 아닌 그 막대기 갖고도 블레셋 사람을 참 물리칠 수 있는 삼갈과, 삼갈과 같은 그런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참 세상을 나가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에훗과 같이 정말로 약점이 많지만 삼갈과 같이 가진 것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함께 하실 때 약한 자를 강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 때 약한 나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세상에 담대하게, 세상을 향하여 담대하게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은혜의 손이 함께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